안녕하세요 여러분, 먹지입니다. 오늘로 수술한 지 딱 한 달이 됐어요. 지금까지의 변화는 허벅지 둘레가 육십사 센티미터쯤에서 오늘 병원에서 쟀을 때 오십팔 센티미터로 많이 줄었고요. 몸무게도 수술 후에 칠십사 킬로그램까지 늘어났다가 오늘 아침에 쟀을 때는 이제 육십오 킬로그램까지 약 거의 구 킬로그램가량 감량이 됐네요. <laughs> 지금 아직도 허벅지는 붓기가 좀 남아있는 편이고요. 뭉침이 조금 있기도 하고 다이어트를 계속 열심히 하고는 있는데 어느 정도 이제 구 킬로그램까지는 쑥쑥쑥 빠지다가 요즘 이, 삼 일 정도 살짝 아주 살짝 이제 정체기라는 게 온 것 같아요. 지금까지는 식이와 간단한 걷기 운동 정도로 건강을 생각하면서 다이어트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 정체기 이후로는 좀 더 본격적으로 식사량 조절, 운동량을 좀 더 많이 늘리는 걸로 계속 지속해 나갈까 합니다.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는 변화를 굉장히 느끼고 있어요. 지금 몸무게가 정체가 왔다는 것 때문에 약간의 현타가 와서 아, 이러다 다시 금방 부으면 어떡하지 하는 약간의 불안감이라든지 몸무게가 빠지다가 갑자기 멈췄더니 몸이 다시 좀 부어 보이는데 라는 걱정이 계속 있긴 했었는데 수술 전에 이제 많이 부었을 때 사진을 지금 다시 보고 지금 제 몸을 또 사진으로도 보고 또 육안으로도 봤을 때 확실히 라인이라든지 변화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일단은 이렇게 보시면 예전에 진짜 여기가 이제 거의 허리 두께 마냥 이렇게 두꺼웠었고 특히나 옆에서 봤을 때 여, 옆 라인이 이렇게 항아리처럼 되어 있었거든요. 아직도 여기 붓기가 남아있는 편인데도 라인이 많이 예뻐지긴 했어요. 병원에서 이제 관리해 주시는 선생님은 이 부분이 이제 썰렸다라고 <laughs> 표현을 하시더라고요. 되게 맞는 표현 같은데 이 옆에 볼록하던 살들이 정리가 된 게 육안으로 보여줘서 저는 지금 굉장히 수술하기 잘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아픈 시기를 좀 많이 견뎌내고 나니까 현재 이제 후관리 받는 시점에서는 사실은 행동하는데도 큰 어려움이 없고요. 아프다라는 느낌보다는 아직 불편하네 라는 느낌이 더 강한 것 같아요. 그래도 이제는 많이 익숙해지기도 했고 괜찮아진 것 같아요. 허벅지 붓기가 종아리로 많이 내려오기도 하고 유명하긴 하지만 아직 보시면 멍도 아직은 남아있어요. 이 멍이 이제 빠지면서 붓기가 마저 빠져야 좀 더 전체적인 라인이 잡힐 것 같긴 하고요. 오늘은 엔더 플러스라는 시술을 처음으로 받고 왔었어요. 그래서 이전에 이제 고주파 시술을 받으면서 아, 이건 별로 아프지 않은 시술이네 하고서는 안심을 하고 있다가 그 시술을 받고 받고 있는 동안에 이제 옆 베드에서 다른 시술을 받고 있는 소리가 간간히 들려왔었거든요. 이게 이렇게 뭔가 쭉 빨아들였다가 놓는 것 같은 그런 쫙 하는 소리가 찰지게 옆에서 날 때가 있었어요. 근데 옆 베드에서는 얘기 소리라든지 뭐 소리가 전혀 들리지 않아서 이게 대체 무슨 소리지? 뭔가 압착하는 소리 같은 게 나는데 마냥 이제 궁금하기만 했었어요. 고주파 시술해 주시던 선생님이 이 옆에 이게 무슨 소리예요? 라고 했더니 아, 이거는 엔더 시술 받으시는 소리예요. 그래서 엔더가 뭔데요? 그랬더니 이제 다리에 뭉쳐져 있는 부종들을 풀어주기 위해서 흡입하는 뭐 이걸 뭐라고 해야 될까요? 빨판 비슷한 게 있어요. 살에 뭐 젤 같은 걸 이제 발라주시고 굴려가면서 이제 뭉쳐있는 부분들을 이렇게 쫙쫙 빨아들였다 놨다 하면서 이제 순환이 되도록 풀어주시는 그런 시술이더라고요. 또 안 그래도 지금 아직 뭉쳐있는 부분들을 이렇게 쓸어주면 좀 아프거든요. 그래서 부어있고 뭉쳐있는 거기 때문에. 그래서 이제 엔더는 그거를 이제 강제로 조금 이렇게 풀어주시는 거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딱 빨아들이는 순간에 고통이 또 있더라고요. 그래서 소리만으로 약간 겁을 먹긴 했었는데 고주파는 거의 아픈 시술이 아니고 엔더부터 좀 아프실 거예요 라고는 얘기를 들어서 각오는 했었지만 오늘 받으면서 좀 앓는 소리를 몇 번 낸 것 같아요. 약간 으으윽 하는 그런 소리를. 하지만 받고 나니까 또 확실히 가벼워져요. 뭉쳐있던 게 이제 손으로 원래 이렇게 만졌을 때도 단단하게 좀 많이 느껴졌었는데 오늘 엔더 한 번밖에 안 받았는데도 그게 진짜 많이 풀린 것 같아요. 뭐 허벅지 수술은 아무래도 심장에서 좀 먼 부위이기 때문에 팔뚝이나 이런 심장에서 가까운 부위에 비해 이렇게 하반신 하시는 분들은 특히 붓기 빠지는데 한 달에서 길게는 이 개월 정도까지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조급해하지 않고 앞으로도 식이랑 운동 꾸준히 해가면서 관리를 하면 더 좋은 결과 있을 것 같다는 희망이 생겼습니다. 오늘은 이제 수술 후 한 달치 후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<laughs> 말씀드렸고요. 고주파 시술과 엔더플러스 시술을 받아봤고, 고주파는 앞에 몇 번 더 받았었고요. 엔더를 이제 조금 더 받은 후에 이제 카복시라는 시술을 마지막으로 앞두고 있어요. 근데 카복시 같은 경우는 진짜 아플 거라고 친구들이 그러더라고요. 이전에 받아봤던 친구들이. 그래서 아직은 미지의 영역이긴 한데 나중에 받고 나서 솔직한 후기 들고 그 효과가 어떤지까지 자세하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항상 이렇게 일상 얘기를 하고 있어가지고 많은 도움이 되시는지 잘 모르겠어요. 하지만 이제 막상 수술이다 라고 했을 때 너무 겁을 갖게 되는 부분이 있을 수가 있어서 그 이후에도 이렇게 멀쩡하게 생활이 가능하다, 약간 이런 이런 부분들이 사실적으로 불편하다, 사실은 뭐 수술 후 바로 다음날 일상생활 완전 가능 라는 걸 저도 되게 많이 읽어보긴 했었지만 이게 진짜 가능할까? 라는 생각을 하면서 겁을 많이 먹긴 했었거든요. 그래서 솔직하게 이런 이런 점이 불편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도움이 된다라는 걸 좀 더 전달드리고 도와드리고자 앞으로도 열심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라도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오픈 카톡 통해서 질문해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먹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